늘사랑교회 부흥과 선교의 50년. 1972년 지금의 비산동 임곡마을 이종열 목사의 집에서 늘사랑교회의 역사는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교회는 크게 부흥하였고 이종열 목사의 집에서 지금의 비산사거리 상가 건물로 이전하여 예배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1982년 지금의 늘사랑교회의 위치로 이전하여 더 온전한 교회의 모습을 갖춰가기 시작합니다. 안으로 성장하여 밖으로 선교하자. 1990년 이종열 목사는 극동방송을 통해 사할린의 성도들의 사연을 듣게 되었고 곧바로 사할린 선교에 대한 비전을 품고 사할린으로 날아갑니다. 목회자도 없이 허름한 가정집에서 예배를 드리던 성도들, 이종열 목사는 사할린 선교에 대한 사명감을 품었고 온 교회가 이 사명을 향해 한마음으로 매진합니다. 1992년 사할린 출신의 이선옥 선교사를 양육하여 파송하는 것을 시작으로 10여 년간 늘사랑교회에서 사역하던 조덕순 전도사를 파송하였습니다. 조덕순 선교사는 지금까지도 사할린 선교의 현장에서 사역하고 있습니다. 1996년 성도들의 합심으로 유준호 사할린교회 성전을 건축, 지금까지도 사할린 선교의 중심지로 하나님의 사역에 귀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2003년 늘사랑교회는 제2대 담임목사 권성대 목사님께서 취임하며 더 큰 성장과 새로운 선교에 대한 비전이 시작됩니다. 2007년 한평생 진실한 성도의 길을 걸어오셨던 이종열 목사님의 소천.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사랑교회의 선교에 대한 열정과 헌신은 더 뜨겁게 이어집니다. 러시아 대륙 선교와 우크라이나 선교를 비롯하여 동남아와 중국, 필리핀까지 복음이 필요한 곳이면 어디든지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이어갔습니다. 늘사랑교회에서 부목사로 사역하던 이명손 선교사, 이승일 선교사, 이병익 선교사 등 선교사 파송 사역도 멈추지 않고 있으며 인도네시아를 비롯한 세계 선교허브 사역을 지원하는 일도 뜨겁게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2022년은 우리 교회가 창립된 지 50년이 된 그런 해입니다. 창립 50주년을 맞이하면서 우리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회복하는 이런 기회로 삼자라고 해서 선교 축제를 열게 됐습니다. 6월 26일, 7월 3일, 7월 10일 세 주 동안 이제 우리 선교사님들을 초청하고 또 보고를 받고 그리고 우리의 이 선교적인 마인드도 새롭게 하는 이런 기회로 삼으려고 합니다. 마음껏 오셔서 창립 50주년을 맞이하는 늘사랑교회와 함께 기뻐하시고 미래를 새롭게 또 설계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